어. 어, 어. 안녕하십니까, 개그맨 최우선입니다. 제가 요즘 맨날 아싸다 그런 이미지에 얽매이고 있습니다. 아싸 이미지, 찐따 이미지 탈파하기 위해서, 탈파가 아니라 탈피다. 그래서 머리를 자를 때가 돼서 맨날 가는 블루클럽 행운 미용실, 그런데 안 가고 인싸 미용실을 도전하러 이렇게 왔습니다. 어디야? 기, 여기, 여기가 미용실이라는데
네, 해주세요.
뭔가 결계가 느껴지는구만. 뭐 이, 이런 게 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이 미용실 맞아? 인체 실험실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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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오셨습니다.
어,
이쪽, 이쪽으로 오시면 되세요.
아, 어, 씨, 아, 머리,
네. 머리 하시러 오셨어요?
예, 머리,
이쪽으로 오세요. 네. 여기 앉으시면 돼요. 네. 근데 가방은 벗겨드릴게요.
예, 아, 예, 아니, 그러시, 아,
네. 이거 제가 보관해드릴게요.
아, 예,
안경도 벗어주시겠어요?
예, 안경이요?
네.
안경 벗어야 됩니까?
네, 안경 한번 벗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저 주시면 돼요.
아, 안경도.
오늘 머리 어떻게 해드릴까요?
여자들한테 인기 많게 해주세요.
원하시는 스타일은 없으시고요.
여자들한테 인기 많은 스타일로 부탁드립니다.
아, 인기 많은 스타일.
예.
혹시 머리 감고 오셨나요?
아, 예, 감고 왔습니다.
아, 언제 감고 오셨어요?
저 오늘, 예, 감았는데.
오늘? 오늘 언제?
오늘 저 자고 일어나서 낮에 열두 시, 예, 진, 진, 예, 진짜, 진짜요.
아, 아, 낮에 열두 시쯤에. 아침 열두 시에. 아, 그 샴푸를 먼저 하고 저희가 커트를 할 건데.
예. 아, 정말요? 어, 저 근데 진짜 머리 감고 왔는데? 진짜 감고 왔는데?
진짜요?
네.
그렇기는 하지만 그 무류가 이렇게 휘어 있어가지고.
예. 아니, 원래 흰 머리인 거 어떡하는, 아니.
다혜님 샴푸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어,
샴푸 해드릴게요.
저 진짜 머리 하고 왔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오세요.
머리 샴푸하고 왔습니다.
아, 네, 해드릴게요, 샴푸.
아니, 하고 왔는데 왜 또 하죠? 예? 이거는 진짜 자존심 문제입니다. 왜?
다혜님이 샴푸 진짜 시원하게 잘하시거든요.
예. 예?
시- 진짜 시원하게 샴푸 해드릴게요.
시원하게 하시니까 자랑하고 싶으신 거죠?
네네. 진짜 샴푸 시원하게 해서.
그래서, 그래서 하신 거죠?
네, 맞아요.
이미 저 한 거 아는데 자랑하고 싶어서 그래서 그런 거죠.
네. 네, 샴푸 진짜 시원하게 하거든요.
감았는데 자랑하고 싶다길래 또 감는 겁니다.
아, 아, 잠시만요.
빨리 감겨주십시오.
아, 잠시만요.
빨리 빨리 감.
잠시만요. 이 자동이어가지고 잠시만.
자동 자동 자동이 자동으로 감겨주는 겁니까?
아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요.
잘 감겨주세요.
아, 네, 잘 감겨드릴게요.
예, 예, 예. 아, 미용사님, 예, 미용사님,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미, 미용, 미, 미용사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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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숨이 안, 안 쉬어져요.
잠시만요.
그래서 뭐, 아, 아, 제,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잠시만.
예. 아, 아, 죄송했어요. 아까 어, 아까 제가 뭐라 해서 죄송합니다.
아, 제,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저 아까 아, 그분께 제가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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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목 괜찮으세요?
아, 예. 어, 보통 이게 다른 데 보면 미용사 분들 막 손님하고 이렇게 막 대화하지 않습니까?
제가 아이라서 네.
예. 네. 아이요.
제가 그 처음 뵙는 분들하고 좀 대화가 어렵더라고요.
네. 미용사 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제가 이게 좀 집중해야 돼가지고 잠깐만 이렇게.
네. 예. 예.
이렇게 하면은 머리 안 예쁘게 돼서
네. 네. 나이가 어떻게 나
아, 제가 이거 집중하면은 멀티가 안 돼가지고요.
네. 네. 지금 잘하고 계시는데 멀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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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디 사시는 어디 예.
아, 다혜님 얼굴 좀 한번 털어주세요.
잠시만요. 어, 앞에 보셔야 돼요. 잠시만요.
이 사람 이 사람 어디서 나타난 겁니까? 예. 가, 사람 왜 나 어디
다혜님 머리 한 번만 잡아주실래요?
아, 네. 가만히 계세요.
머리 한 번 꽉 잡아주세요. 응.
네.
뭐 먹었어요?
저 마라탕 먹고 왔어요.
마라탕?
<laughs> 네.
어디서?
저 여기 앞에 있어가지고.
근데 나는 마라탕보단 마라샹궈가 더 맛있더라.
어, 근데 약간 저도 마라탕보다 마라샹궈가 더 맛있긴 해요.
응. 그죠?
<laughs>
저기
어, 머리, 머리 한 번만 잡아주세요.
네.
멀티 안 된다고 하지 않았어요?
근데 여기 앞에 김치찌개집도 진짜 맛있거든요.
멀티 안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꼭 가봐요, 꼭. 응.
어.
멀티 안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진짜 맛있어, 진짜.
말 이렇게
얼굴 한 번만 털어주세요.
네.
이렇게 입고 마라탕 먹으면 다 튀어요. 흰색 옷 입고. 흰색.
한 장. 뜨거우시면 말씀해주세요.
예.
파마 가렵지 않으셨어요?
예. 미용, 미용사님.
네.
아 근데 저 원래 가는 해금 미용실 그런 데는 이십 분이면 그냥 자르고 끝인데 여기는 왜, 왜, 왜 이렇게 오래 걸립니까?
네. 아, 그 여자들한테 인기 많은 스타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파마 아이론펌도 하고 다운펌도 하고 뒤에 볼륨펌도 하고 그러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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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음. 그렇게 해야지 여자, 여자분들한테 인기 많아요.
자, 여자들한테 인기 많습니까?
그럼요.
진짜요?
완전 인기 많아지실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바로 여자친구 생기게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떠세요? 머리 하니까 너무 귀여우신데요?
아, 정말요?
네, 너무 멋있어요.
아, 진짜.
한 이십 년은 어려 보이시는 것 같아요.
아, 아, 진짜요?
네.
아, 감사합니다.
최우식 같지 않아요? 최우식? 최우식 닮았는데?
아, 저, 채, 채, 저 최우선인데.
진짜 잘 어울린다. 최우식 같은데요, 근데?
감사합니다.
최우식인지 최우선인지 모르겠어요.
아, 그런 소리 좀 듣긴 합니다.
들어보셨죠?
예, 감사합니다. 어,
너무 잘 어울리신다.
예,
입술 너무 건조하신 것 같은데 립밤 좀 발라드릴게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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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얼굴 좀 털어드릴게요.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예.
머리 너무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저 그 전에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어떤 거?
아, 제가 머리 자를 때 미용사님의 그 마음 다 받아들였습니다. 친절한 모습, 하지만 그 친절함 안에 미용사님의 그 마음 다 받아들였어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솔직해집시다. 예, 미용사님, 예, 사랑합니다. 네, 저랑 사귀어 주십시오. 아이시테루!
<laughs> 왜 그러세요? 저 사귈 마음 없어요. 왜 그러세요?
저, 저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저 이거 뭐 귀엽다고 하고 멋있다고 하고 그런 거 아니었습니까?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여자들한테 인기 많은 머리라면서요. 왜 여자들한테 지금 인기가 없습니까? 여자들한테 인기 많은 머리라고 했잖아요. 뭐야? 여자한테 인기 많다며. 여자친구 생기게 할 거라며. 근데 뭐야, 저 안 생기잖아요. 뭐야, 사기네. 뭐야, 여기 사기네. 사기, 사기, 사기꾼이 뭐, 뭐.
미용사가 아니라 미용사기네. 미용사기꾼이네. 여자친구 생긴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잖아. 인정이 안 해. 인정이 안 해. 어? 이번에 여자친구 생긴다 했잖아. 인정이 안 해.
고객님, 제가 다 환불해드릴 테니까 카드 주시겠어요? 환불해드릴게요. 그냥 가세요.
이미 엄마 카드라서 엄마한테 문자 갔어요. 이 문자 간 순간 끝이에요. 이미 환불, 환불 무슨 소리야, 환불이야. 이미 긁으면 끝이지. 예? 여자친구 생긴다고 했으니까 이걸 책임지세요. 먼저 책임지십시오. 여자친구 생긴다 했지? 여자친구 여자한테 인기 많다 했지? 그리고 나한테 잘생겼다 했지? 귀엽다 했지? 입술 발라줬지? 우리 서로가 눈 마주쳤지? 웃으면서 했지? 서로가 우리 한 시간 동안 같이 있었지? 여자친구, 여자랑 단둘이 한 시간 가까이 있어본 적이 없으니까 그럼 이제 사귀어도 되는 거지. 그쵸?
아니, 일단 제가 죄송하고요.
예.
제가 진짜 환불해드릴 테니까.
한번, 한번 카드 긁었다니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현금 드릴 테니까 가주시면 안 될까요?
예? 예.
고객님, 진짜 죄송해요.
어.
여기 출입구 오른쪽이시고요. 나가주시면 돼요. 안녕히 가세요.
자, 앞으로 나니까 찾는 겁니다. 저 같은 피해자가 더 이상 없길 바라면서 전 갑니다. 더 이상 진짜 최우식이라며, 최우식이라며. 어, 이제 앞으로 이렇게 장사하지 마. 아싸, 내가 이겼다. 이거면 내가 이긴 거야. 이거면 제가 이긴 겁니다. 역시 여기 아니고 열로 갔었어야 했어. 이거 갔었어야 했어. 내가 이긴 거야.
ある晴れた日のこと、魔法以上の愉快が限りなく。